10년 만에 7연패, 28이닝 연속 무득점. 삼성의 초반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. 개막 이후 2승 9패로 팀 창단 이래 최악의 성적을 거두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. 팀 득점이 경기당 3.9점으로 저조한 데다 영봉패를 4번이나 당하는 등 빈타에 허덕이고 있습니다. 구자욱과 러프, 이승엽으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의 타율은 고작 1할 7푼 3리. 이처럼 해결사 부재에다 계투진마저 부진하면서 투타 밸런스가 무너진 게 초반 부진의 원인입니다.
타선에 엇박자가 나면서 전체적인 경기 흐름이 매끄럽게 흘러가지 못하면서 타선이 폭발할 때는 투수가 부진하고 마운드가 좋을 때는 또 타선이 부족하고 이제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봅니다.
초반에 꼴찌라고 하지만 실망하긴 이릅니다. 먼저 부상으로 빠져있는 박한이와 장필준, 김상수가 이달에 복귀하고 1선발인 레나도가 다음 달 복귀하면 투타가 안정을 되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여기에다 타율 1할로 부진한 외국인 타자 러프가 컨디션을 회복한다면 충분히 반등이 가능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입니다. 초반 부진을 딛고 삼성 라이온즈가 명가 재건의 신호탄을 쏘아 올릴지 야구 팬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. TBC 한연호입니다.